겨울이 되면 꼭 고민하는 것이 있죠. 전기 매트냐 온수 매트냐, 둘 다 따뜻하지만 체감은 꽤 다릅니다. 전기 매트는 열선이 직접 열을 내기 때문에 빠르게 따뜻해지는 게 장점인데요. 하지만 피부 자극이나 건조함을 느끼는 분들이 많고 특히 오랜 시간 사용하면 피부가 따갑거나 건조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반면 온수 매트는 물이 순환하면서 열을 전달하기 때문에 자극 없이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온기가 퍼지는데요. 덕분에 피부 부담이 적고 전자파 발생이 거의 없어서 아이가 있는 가정이나 예민한 분들에게 더 안전합니다. 결국 선택의 포인트는 편의성보다 건강과 안전으로, 빠른 온도 상승이 중요하면 전기 매트, 하루 종일 따뜻하고 건강하게 쓰고 싶다면 온수매트가 정답이겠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2025년 다가오는 겨울을 따뜻하게 해줄 온수매트 추천 BEST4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개되는 모든 제품의 저렴한 구매 링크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 들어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첫 번째 제품은 일월 숲속애 온수매트입니다. 이 제품은 8258개 리뷰에서도 높은 별점을 유지하고 있는 그야말로 믿을 수 있는 가성비 온수매트인데요. 정가 대비 47% 할인에 5,000원 쿠폰 혜택까지 더해져 가격 경쟁력 면에서도 상당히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일월 숲속애 온수매트는 최상의 품질 관리를 위해 해당 연도에 생산된 제품만 판매하는 원칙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즉 오래된 재고를 소진하는 방식이 아닌 매년 새로 제작되어 판매되기 때문에 제품 상태가 항상 신선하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또한 생산부터 검수 그리고 AS까지 전 과정을 1월 자체 시스템으로 일원화의 합리적인 가격에 안정적인 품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더블 사이즈 기준으로 좌우 분리난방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부부나 가족이 함께 사용하는 경우 각자의 체온과 취향에 맞춰 온도를 따로 설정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실제 사용자들의 후기에서도 한쪽은 따뜻하게 한쪽은 미지근하게 조절할 수 있어서 싸울 일이 없다는 반응이 많았는데요. 이런 섬세한 분리난방 기능은 온수매트 중에서도 상위 라인업에서만 볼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 매트는 자연순환식 보일러 구조를 채택해 빠른 가열과 낮은 소음을 동시에 실현했습니다. 물이 자연스럽게 순환하면서 열을 전달하기 때문에 펌프 소음이 거의 들리지 않아 조용한 밤에도 숙면을 방해하지 않습니다. 특히 겨울철 새벽에 보글보글하는 소음 때문에 불편을 겪었던 분들이라면 이 점이 굉장히 반가운 부분입니다. 안전성 측면에서도 일월 숲속애 온수매트는 과열 및 오작동 차단을 위한 11중 안전 시스템을 갖춘 인공지능 컨트롤러를 탑재했습니다. 단순한 온도 조절만이 아니라 내부 열 센서와 전류 흐름을 실시간 감지해 이상 징후가 발생하면 즉시 전원을 차단하는 똑똑한 시스템인데요. 이 덕분에 장시간 사용해도 과열 위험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편의성도 빠질 수 없죠. 15시간 타이머 기능이 있어 취침 전 설정해두면 자동으로 꺼지기 때문에 전력 낭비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생활 방수 기능인데요. 작은 물방울이나 음료가 떨어져도 쉽게 닦아낼 수 있어 위생적으로 관리가 가능합니다. 매트류 제품은 세탁이 어렵다는 인식이 있지만 이 제품은 오염이 스며들기 전에 바로 닦아낼 수 있어 사용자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AS 정책 또한 매우 든든합니다. 구매 후 2년간 무상 AS 보장, 게다가 국내 생산 제품이라 수리나 교체가 필요할 때 빠른 처리가 가능한 점이 큰 장점입니다. 사용자 후기 중에서도 AS 문의를 넣자마자 바로 대응해줬다, 국내 제조라 믿음이 간다는 평가가 눈에 띄었습니다. 결국 일월 숲속의 온수매트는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 관리 체계, 자연순환식의 정숙한 온기, 다단계 안전장치와 합리적인 가격을 모두 갖춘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성비와 안정성, 그리고 실사용 만족도까지 모두 챙기고 싶다면 이 모델이 그 균형점을 정확히 짚은 제품입니다. 두 번째 제품은 나비엔 NEW SIMPLE 온수매트입니다. 보일러 브랜드로 잘 알려진 경동 나비엔에서 출시한 프리미엄 온수매트, 이름 그대로 심플하지만 완성도 높은 기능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현재 정가 대비 약 45%의 높은 할인율로 판매 중이라 프리미엄급 품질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날 수 있는 시점인데요. 인기 모델인 만큼 할인 기간이 금방 끝날 수 있으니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할인율부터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비엔 NEW SIMPLE 온수매트의 가장 큰 특징은 1도 단위의 정밀한 온도 조절 기능과 좌우 분리난방입니다. 취침 중 체온 변화에 따라 미세하게 온도를 조정할 수 있어서 한겨울에도 일정한 따뜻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좌우 분리난방은 사용자마다 다른 체온 취향을 존중할 수 있어 남편은 따뜻하게, 저는 살짝 미지근하게라는 실제 사용자 후기가 많았는데요. 이 세심한 조절감 덕분에 가족 모두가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보일러 기술을 기반으로 한 만큼 저소음 BLDC 모터의 탑재는 나비엔만의 기술력이 돋보이는 부분입니다. BLDC 모터는 일반 모터보다 효율이 높고 소음이 적기 때문에 밤에도 조용하고 빠르게 난방이 가능하죠. 실제로 후기 중에는 펌프 돌아가는 소리가 거의 안 들려서 온수매트인지 모를 정도로 조용하다는 평가가 있었습니다. 이 부분이야말로 나비엔이 보일러 전문 브랜드로서 기술력을 그대로 녹여낸 차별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설정된 온도를 유지해주는 오토 히팅 기능이 있어 수면 중 온도 변화로 인한 불편함이 없습니다. 한번 세팅해두면 온도를 꾸준히 유지해주기 때문에 밤새 안정적인 따뜻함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고온 살균 모드까지 탑재되어 내부 배관을 60도 이상의 물로 순환시켜 살균해주는 점도 위생면에서 큰 장점입니다. 물이 계속 순환되는 구조의 온수매트는 위생관리가 중요한데 이 기능이 자동으로 주기적 세정을 도와주기 때문에 장시간 사용해도 청결함이 유지됩니다. 매트 본체는 1mm 초슬림 구조로 되어 있어 기존의 두꺼운 매트와 달리 침대 매트리스의 감촉을 그대로 전달합니다. 실제로 누웠을 때 매트리스 위에 추가로 올린 느낌이 아니라 몸이 그대로 닿는 듯 자연스럽다는 후기도 있었는데요. 또한 촘촘한 격자무늬 패턴 덕분에 열이 빈틈없이 전달되어 균일한 난방이 이루어집니다. 편의성 측면에서도 나비엔은 세심하게 설계했는데요. 매트를 컴팩트하게 접을 수 있는 구조로 만들어 보관이나 이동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한겨울 사용 후 봄이 되면 접어서 옷장에 넣어두기에도 부담이 없죠. 또한 21mm 두께의 쿠션감 있는 매트 구조로 등배김 없이 포근한 착좌감을 제공합니다. 부드럽고 탄력 있는 쿠션감 덕분에 따뜻함뿐 아니라 수면의 질까지 향상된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소재 또한 꼼꼼하게 선택되었습니다. 온수 전용 커버는 부드러운 감촉과 내구성을 모두 갖췄고 다중 안전 시스템으로 사용 중 발생할 수 있는 모든 위험 요소를 차단합니다. 특히 15시간 연속 가동 시 자동 전원 차단 기능은 사용자의 안전을 세심하게 고려한 부분입니다. 실수로 전원을 끄지 않아도 자동으로 작동이 멈추기 때문에 혹시 모를 과열이나 화재 위험에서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3년 무상 품질보증제가 적용되어 긴 사용기간 동안 안심할 수 있습니다. 온수매트는 보통 겨울철 장기간 사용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AS 보장 기간이 길수록 신뢰도가 높아집니다. 나비엔은 자사 보일러 서비스망을 활용해 신속한 서비스가 가능하다는 점도 매력적인 포인트입니다. 요약하자면 나비엔 NEW SIMPLE 프리미엄 온수매트는 정밀한 온도 제어, 저소음 BLDC 모터, 살균 기능, 그리고 고급스러운 쿠션감까지 모든 면에서 프리미엄답게 완성된 제품입니다. 정숙하고 쾌적한 수면 환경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이 확실히 만족도를 높여줄 선택입니다. 세 번째 제품은 비나잇 프리미엄 온수매트입니다. 이 제품은 이름처럼 빨아 쓸 수 있는 진짜 washable 온수매트라는 점이 가장 큰 특징인데요. 현재 전 사이즈 모두 20%대 할인율이 적용 중이며 무려 360개 리뷰에서도 별점 5점 만점이라는 높은 만족도를 기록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비나잇 프리미엄 온수매트는 다른 브랜드와 확실히 구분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제품들이 5회 미만 세탁 가능을 washable이라 홍보하는 반면 이 제품은 통돌이, 드럼 세탁기, 건조기까지 모두 사용 가능한 진짜 washable 온수매트입니다. 즉 세탁에 제약이 거의 없고 위생관리가 탁월한데요. 실제 사용자 후기에서도 세탁기에 돌리고 나서도 모양이 그대로 유지됐다, 건조기 돌려도 변형이 없어서 관리가 정말 편하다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그만큼 내구성과 내열성이 뛰어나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노트북 전자파 수준보다 낮은 EMF 전자파 수치로 설계되어 전자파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국내 라돈 기준치인 4pci보다 2배 이상 낮은 1.89pci의 안전 수치를 기록했는데요. 실내에서 장시간 사용하는 제품 특성상 이런 부분은 반드시 체크해야 할 핵심 요소입니다. 제품의 완성도도 눈에 띕니다. 비나잇 프리미엄 온수매트는 40만원대 고가 제품을 모티브로 제작된 고품질 제품으로 불필요한 중간 유통 마진을 제거해 합리적인 가격대를 실현했습니다. 즉 프리미엄급 성능을 훨씬 더 합리적인 가격에 누릴 수 있는 구조입니다. 열 전달 방식 또한 뛰어납니다. 탄소 매트 동급의 원적 외선 방출 기능이 적용되어 단순히 따뜻함을 넘어 깊이 있는 온기를 전달하는데요. 기존 솜보다 3배 이상 압축된 고밀도 압축솜을 사용해 열이 오래 유지되고 등배김이 거의 없습니다. 누웠을 때 포근하면서도 탄탄한 느낌이 인상적인데 사용자 중에는 등이 전혀 배기지 않아 매일 숙면한다는 후기까지 있을 정도입니다. 또한 자연순환식 보일러 구조를 채택해 소음은 40dB 이하로 굉장히 조용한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심야에도 펌프 소리 없이 잔잔하게 따뜻함이 유지되기 때문에 아이를 재우거나 조용한 환경을 선호하는 분들에게도 적합합니다. 디자인 면에서도 세심하게 신경 썼습니다. 양면 사용이 가능한 구조로 어느 방향으로든 설치가 가능하고 자리 배치나 침대 구조에 따라 자유롭게 배치할 수 있습니다. 또한 건조기에 돌려도 변형되지 않는 고품질 소재를 사용했으며 최대 105도의 고온에도 견디는 내열 호스를 적용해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내구성 향상을 위한 퀼팅 공법도 주목할 만합니다. 이 공법은 매트의 내부 솜이 이동하거나 뭉치지 않도록 고정시켜 세탁 후에도 형태가 유지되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즉 여러 번 세탁해도 처음 구매했을 때의 탄탄함이 오래 지속된다는 뜻입니다. 비나잇은 여기에 탄소 그라파이트 기술을 더해 따뜻한 원적 외선을 방출하도록 설계했습니다. 이 덕분에 단순한 난방을 넘어 체온을 자연스럽게 유지해주는 느낌을 제공합니다. 또한 고밀도 마이크로화이바 원단을 사용해 진드기를 차단하고 먼지 유입을 최소화했습니다. 피부가 민감한 분이나 아이를 둔 가정이라면 이 소재가 주는 청결감이 확실히 다르게 느껴집니다. 사용 편의성에서도 강점을 보이는데요. 좌우 듀얼 난방 설계로 각각 원하는 온도를 설정할 수 있어 취향이 다른 두 사람이 함께 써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게다가 한 달 내내 사용해도 전기료가 약 3,930원 수준으로 경제성까지 탁월합니다. 매일 켜두는데도 전기세 부담이 거의 없다는 리뷰가 많을 만큼 실제 사용 비용이 낮은 점도 인기 요인 중 하나입니다. 마지막으로 접이식 보관이 가능하고 전용 가방까지 제공되어 계절이 바뀌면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보관의 편의성, 청결함, 안전성까지 모두 갖춘 이 제품은 그야말로 실용성과 품질의 조화를 완벽하게 이뤄낸 온수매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나잇 프리미엄 온수매트는 세탁 가능한 온수매트의 새로운 기준을 세운 제품입니다. 실사용자 만족도, 안전성, 그리고 내구성까지 모든 면에서 프리미엄이라는 단어가 아깝지 않은 선택입니다. 네 번째 제품은 스팀보이 쿠션형 카본 온수매트입니다. 스팀보이 쿠션형 카본 온수매트는 이름 그대로 카본의 열전도성과 온수 순환의 부드러움을 결합해 한층 더 안정적이고 쾌적한 온기를 제공합니다. 특히 전기장과 자기장 측정치가 제로 수준으로 측정된 기술력이 인상적인데요. 즉 전자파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운 구조를 실현한 제품입니다. 전기열선이 직접 닿지 않아 피부 자극이 적고 아이를 키우는 가정이나 장시간 사용하는 분들에게 매우 안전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또한 매트 내부에는 열선이 없기 때문에 몸이 닿는 부분이 유연하고 자연스러운데요. 호스 배김이 거의 없는 푹신한 쿠션형 겹면 매트를 사용해 누웠을 때 보일러 호스가 느껴지지 않는다는 실제 사용자 후기도 많았습니다. 이 덕분에 장시간 사용해도 불편함 없이 숙면이 가능합니다. 바닥면에는 미끄럼 방지 패드가 설계되어 있어 침대나 바닥 어디에 깔아도 안정적으로 고정됩니다. 매트가 밀리거나 접히는 불편함이 없기 때문에 아이들이 위에서 움직이더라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팀보이는 실내 공기에 상관없이 일정한 온도를 유지하는 스테이 온 기능을 탑재했는데요. 이 기능은 주변 온도가 떨어져도 설정된 온도를 자동으로 보정해 밤새 균일한 따뜻함을 제공합니다. 특히 한겨울 실내 난방이 약한 환경에서도 꾸준히 온도를 유지해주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청결 관리도 매우 세심하게 고려되었습니다. 자가 여과 시스템의 클린 필터를 탑재해 물속 이물질이나 미세한 침전물이 자동으로 걸러지기 때문에 따로 보일러 내부를 청소할 필요가 없습니다. 물을 여러 번 교체해도 냄새나 침전물이 없었다는 후기처럼 이 필터 시스템은 장기간 사용해도 깔끔한 난방 환경을 유지시켜줍니다. 소비 전력 또한 놀라울 정도로 낮습니다. 스팀보이는 저전력 설계로 250W의 낮은 소비 전력을 구현했는데요. 전기요금 부담 없이 장시간 사용할 수 있고 친환경적인 측면에서도 높은 점수를 받을 만한 설계입니다. 게다가 내부에 탑재된 BLDC 모터는 조용하지만 강력한 성능으로 온수를 빠르게 순환시켜 초기 가열 속도도 매우 빠릅니다. 실제로 전원을 켜고 몇 분 만에 따뜻해졌다는 후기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 정도면 아침 출근 전 잠깐 사용하는 용도로도 충분히 충분히 만족스러울 수준입니다. 사용 편의성을 높이기 위한 세부 설계도 눈에 띕니다. 원터치 dual quick coupler로 호스를 쉽게 탈착할 수 있어서 세척이나 이동이 간편합니다. 온도 조절은 25도에서 55도까지 1도 단위로 세밀하게 조절 가능하며 설정 후 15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는 안전 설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용자가 깜빡 잊더라도 스스로 전원을 꺼주는 구조라 불필요한 전력 낭비나 과열 위험을 방지해줍니다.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이 바로 11중 안전장치 시스템입니다. 과열, 누수, 전원 이상, 센서 오류 등 다양한 상황에서 자동으로 전원을 차단하거나 순환을 중단해주는 복합형 안전장치인데요. 화재나 전기 이상에 대한 걱정을 사실상 없애주는 구조입니다. 이 부분은 사용자들이 특히 높게 평가하는 부분으로 아이 있는 집에서도 걱정 없이 쓸 수 있다, 안전장치가 확실해서 마음이 편하다는 리뷰가 많았습니다. 이처럼 스팀보이 쿠션형 카본 온수매트는 정숙함, 안전성, 편의성, 그리고 균일한 온기를 모두 갖춘 완성형 제품입니다. 부드럽고 포근한 쿠션감 위로 전달되는 온기가 몸 전체를 감싸는 듯한 느낌을 주는데요. 전자파 걱정 없는 건강한 숙면, 그리고 섬세한 온도 제어를 모두 누리고 싶다면 이 제품이 그 해답이 될 것입니다. 영상에서 소개된 모든 제품의 할인 정보 및 구매 링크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 오늘 영상이 쇼핑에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